여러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육신의 욕망대로 살아가는 자가 아닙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 자신들의 인간적 욕망을 따라 행하며 살아갔습니다. 그들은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습니다. 그 결과 그들의 나라는 멸망하고 말았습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려면 몇 가지 기본적인 영적 원칙들을 따라가야 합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그 원칙들을 알려줍니다. 먼저 첫 번째로 진리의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옛적부터 하나님께 불순종했습니다. 아담과 하와부터 불순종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또한 광야에서 줄곧 하나님을 거역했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놓은 후 불순종의 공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이 택하신 특별한 민족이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특별히 사랑하시고 그들에게 온갖 은총과 은혜들을 베푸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이방인들과 다름없는 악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려면 먼저 진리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진리 안에 거하지 않으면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되기 위해 그분의 뜻과 말씀에 전적으로 순복할 줄 알아야 합니다. 말씀에 대한 순종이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첫걸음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신령한 백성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안에 존재하는 망령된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이스라엘은 발정난 암나귀들이 헐떡거리는 것 같이 바알을 숭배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제쳐두고 우상들을 쫓았습니다. 하나님은 우상 숭배를 가장 미워하십니다. 유일하신 하나님을 부정하고 모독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고집스럽게 우상을 숭배했습니다. 우리가 눈에 보이는 우상을 숭배하지 않는다고 안심하지 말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우상으로 인식하기 쉽지 않은 현대적 우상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재물도 우상이 될 수 있다고 경고하셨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쫓고 있는 것들, 그 우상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어디 있는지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우선순위가 하나님 외에 다른 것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우상들입니다. 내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신지 아니면 다른 것들에 있는지 우리 삶의 우선순위를 곰곰이 생각해 보시고 점검해 보아서 우리 삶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있다면 그것들을 다 제쳐놓고 하나님만이 나의 우선순위가 되심을, 나의 모든 것들이 되심을 진정으로 고백하며 하나님을 쫓아 살아가는 그 삶을 온전히 이루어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참된 구원자를 붙들어야 합니다. 이스라엘의 타락은 총체적이었습니다. 백성은 하나님의 율법으로 인도해야 할 제사장들까지 변질되어서 종교적 타락에 동참했습니다. 왕과 지도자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성행했습니다. 모두가 하나님께 등을 돌리고 우상에게로 행했습니다. 우상에게 창조주의 영광을 돌리며 경배했습니다. 하지만 환난이 찾아올 때 우상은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합니다. 우상은 사람이 손으로 만든 형상일 뿐이기 때문입니다. 우상이 진짜 신이라면 숭배자들이 환난을 당할 때 그들을 구원해야 합니다. 그러나 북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바알과 아세라에게서 어떤 도움도 얻지 못했습니다. 남유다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상은 아무런 능력도 생명도 없는 헛된 것들일 뿐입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은 무가치한 우상을 의지하지 않습니다.
오직 살아계셔서 역사하시는 하나님만 섬깁니다. 참된 구원자이신 하나님만 인정하고 붙들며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악한 욕망을 쫓아 하나님께 끊임없이 불순종했습니다. 불순종하면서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이 될 수는 없습니다. 첫 단추가 잘못 끼워지면 모든 것이 뒤틀립니다. 신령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온전히 순종함으로 첫 단추를 단단히 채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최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갑니다. 그 삶에 하나님이 역사하십니다. 우리 평생 성령과 성경과 교회를 붙들고 하나님이 최우선인 삶을 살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삶을 이루며 나아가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